안녕하십니까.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흠정금사어의 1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우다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주 문자로 두 가지 필체로 우다부를 잘 봐주십시오. 자, 여기에 윗부분이 이렇게 이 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로는 이렇게 이 오로 써져 있지만 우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자의 그런 법칙은 이 흠정청한 대음자시기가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만주 문자와 한자와 알파벳을 이렇게 겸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훨씬 문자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부분이 이렇게 이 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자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서 읽으면은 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여기 아랫부분이 이렇게 이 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한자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은 이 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글자를 보면 이제 오달포라고 우리 음가는 오달포지만 이렇게 우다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영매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물건을 사는 훌령의 그런 뜻으로 영매야라고 되어 있고요. 이 권십사에 이렇게 이제 써져 있다는 뜻입니다. 권십사 자개 오도보로 이렇게 우리 음가는 오도보지만 우다부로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종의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자로 이제 오달포가 됐든 이렇게 오도보가 됐든 이제 우리 음가는 다르겠지만 이제 실제 음가는 이렇게 우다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제 흠정금사어해에 이 만주 문자가 이제 없다고 그러면은 우리에게 이제 상당히 이제 이런 본래 음가를 좀 이해하기 어려울 걸로 생각이 됩니다만 이렇게 학자들이 금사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만주 문자로 이렇게 써줬기 때문에 훨씬 이제 후대에 우리들이 공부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금사의 이 본기 제14를 보면은 1페이지에서 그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종의 이름이 이렇게 나옵니다. 선종, 그리고 이 개천, 흥통, 술도, 근인, 영무, 성효, 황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상당히 길지만 잘 봐주시고요. 이 휘는 이렇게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명은, 본래의 이름은, 본명은 이렇게 이 오도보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이 우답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도보를 우답으로 읽어주시고요. 이렇게 현종의 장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금사를 또 면밀하게 보시면은 아마도 큰 학문의 진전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